지난화 이야기. 불던이는 수색대 건물에서 구울들과 사람들이 실험당하는 것을 보고 우리에게 도움을 요청하게 된다. 그렇게 훈이는 옥규를 데리고 수색대 건물로 들어가 그곳을 조사하던 중 불던이 말처럼 구울들과 사람들이 실험당하는 것을 보게 되었으며 망을 보던 불던이는 수색대 간부에 의해 날라가 쓰러지게 된다.
옥규야, 이거 상황이 생각보다 심각한데.
그러게.
일단 우리 뒷문부터 발견해두는 게.
어?
젠장. 들킨 건가? 옥규야, 시간은 내가 어떻게든 끌게.
어,
그러니까 그동안 도망칠 통로 만들어놔.
어, 알겠어.
<laughs> 오늘이야말로 당신을 죽이겠네요. 무슨 배짱으로 저희 수색대 건물에 온 거죠? 그리고 당신들은 보면 안 될 걸 봤어. 그러니 죽어줘야겠네요.
아이씨, 훈이가 오래 버티기 힘들 텐데. 제발 부서지길. 에! 아, 됐다. 야, 훈아, 도망가자.
어, 그래?
어딜 도망가?
알았어.
도망가면 너네 돈 이 불더니 죽입니다.
어, 죽일 거면 죽여요. 어차피 버릴 사람이었으니까.
끝까지 날 방해하는 건가? 그럼 뭐 내가 잡지 않고 이 구울을 사용해보지.
아, 이쯤 도망쳤으면 못 쫓아오겠지?
그치. 이걸 쫓아오면 사람이 아니야.
근데 아까 불더님 두고 올 때 했던 말 진심이야?
그럴 리가. 우리가 데려오면 불던 씨는 수색대에게 평생 쫓기는 꼴이 될 거야. 그런 걸 생각해서 그 수색대가 눈 감아주길 빌며 두고 온 거지.
오, 역시 우리 사장 생각이 다 있네.
그것보다 너 손은 괜찮아? 피 아까부터 많이 나는데.
아이, 뭐 이 정도 가지고 끄떡 없어.
그래?
어?
저 구울은 아까 전에.
구울인가? 저기요.
야, 옥규야, 위험해!
야, 훈아, 괜찮아?
어, 덕분에.
이 녀석 어쩌지?
일단 버티고 있어. 내가 금방 올라. 어? 옥규야, 올라가기 힘들 것 같다. 진심으로 죽여도 되니까 살아서 만나자.
응? 알겠어. 우리 사장이 그런데 그렇게 해야지. 들어와.
이 녀석 대체 뭐야? 수색대에서 이런 괴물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건가? 이런 녀석 상대로는 카구네를 꺼낼 수밖에 없는데.
많이 힘들어 보이네? 이러라고 너희만 보낸 건 아닌데.
어? 라테!
걸리적거리니까 나와. 내가 처리할게.
어, 그럼 부탁 좀 할게.
옥규님!
어?
저 왔어요. 제가 막 늦은 건 아니죠?
달이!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래, 같이 싸우자!
오, 처리했네. 야, 그것보다, 옥규! 옥규야! 아, 괜찮아?
어, 괜찮아. 다리가 도우러 왔어.
어, 여기도 마찬가지야. 일단 카페로 돌아가자.
그래.
어, 언니.
우리 미호 언니 기다렸어?
응.
아, 다 안전하게 왔네.
아, 그러게. 진짜 위험했어.
일단 가면 벗고 다 들어. 수색대에서 구울들을 실험하는 것 같아. 방금 우리가 상대한 그 구울들 자아가 없었어. 그냥 걸어다니는 시체 같은 느낌이었달까.
맞아. 때리는데도 계속 달려들더라고.
대체 어떤 실험을 하는 건지.
어떤 걸 보셨길래...
결국 이 구울들까지 처리하고 도망친 건가? 내가 그들을 너무 얕봤군. 그나저나 불던, 어디 한번 변명해봐. 변명이라도 하지.
죄송합니다.
변명도 하지 않겠다는 건가? 그럼 어쩔 수 없이 널 죽일 수밖에.
네, 각오한 일입니다.
가구라, 너에게 뭐가 중요한 거지?
네?
수색대가 된 중요한 이유.
아...
난 돈 때문이야. 큰 돈을 만질 수 있거든. 근데 넌 아닌 것 같네.
돈, 저도 돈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돈이 아무리 중요해도 생명보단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저는 돈 필요 없어졌어요. 스승님과 싸워야 한다면 싸우겠습니다.
<laughs> 제자와의 싸움이라니. 오늘 일은 아무것도 못 본 걸로 하지. 제자와 싸울 생각은 없어. 하지만 다음은 안 봐준다.
어, 스승님!
뭐 맘에 들면 선생님한테.
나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음?
우와.
어, 이쁘다.
선생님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야, 선생님 말 끊지 마, 이것들아.
말 좀 하자, 씨발 것들아.
<laughs>
말 좀 하자, 씨발.
와! 야, 이거, 씨발?
조심, 조심.
오케이, 오케이.